안녕하세요. 서동현과 함께하는 클래식 뭐하니 남예종 교수편입니다. 저는 남예종 예술실용전문학교 총괄교수 서동현입니다. 어, 오늘 모신 교수님은 어, 클래식 계열의 음, 합창지휘의 교수님으로 부임해 주신 어, 최은선 교수님이십니다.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저한테는 선배님이기도 해서 제가 너무 좋습니다. 편안하고 또 너무 훌륭하시고 음, 지금도 많은 활동과 또 어, 이전의 경력도 굉장히 다양한 그런 교육적인 그런 어, 마음을 가지고 계신 그런 교수님이세요. 그래서 한번 오늘 재밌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학교에 합창지휘로 이제 오시게 되셨는데, 어, 지금까지 어떠한 일들을 하시고 어떤 교육을 하시고 네, 생활하고 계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저는 음, 선화예술중학교에서 네, 피아노를 전공했고요.
아,
선화예술고등학교에서는 어, 일 학년 때까지 피아노를 계속 치다가 이 학년 때 작곡으로 전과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대학에서는 어, 작곡을 전공하게 되었고요. 어, 대학교 삼 학년 때는 어, 작곡보다는 사실 그 반주가 너무 재밌어서 성악 반주, 그다음에 이제 기악 반주가 너무 재밌어서 그때 잠시 어, 외국 유학을 가서 반주 전공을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사실 집안이 좀 어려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딸 셋 중에 맏딸이었는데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유학을 좀 힘들겠다.
음,
네가 졸업을 하고 좀 돈을 벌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때 어, 지금은 임용고사라고 하는데 그때는 순위고사라고 했거든요. 네, 제가 순위고사를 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중등교사 자격증을 갖게 되었고 대학을 졸업하던 해인 팔십칠 년 구월부터 이제 중학교에서 음악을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십삼 년 네, 그러니까 교직에 몸담고 있다가 이천십 년 네, 팔월에 명예퇴직을 하게 되었어요. 네, 그런데 어, 제가 사실 하고 싶어서 선택한 일은 아니어가지고 어, 학생들은 되게 제가 사랑하고 좋아했지만 중학생들 가르치는 건 그렇게 재미는 사실 없었습니다.
음,
근데 제가 가장 즐겁고 제가 잘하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사실은 어, 성가대 지휘였어요. 네, 교회에서 성가대 지휘는 언제부터 했냐면 대학교 이 학년 때인 팔십사 년부터 네, 팔십사 년도 중등부 성가대 지휘를 시작으로 해서 네, 이제 고등부 성가대, 청년부 성가대, 어른 성가대 지휘까지 지금까지 지휘만 한 삼십 년을 한 것 같아요.
네. 오,
네, 그래서 이제 교직에 있을 때도 제가 합창 지휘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사실은 이제 어, 대학원 과정에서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어, 이제 낮에는 일을 하니까 밤에 공부하는 대학원을 찾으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교직에 있을 때는 한국교원대학교 대학원에서 음악 교육을 네, 공부를 했고요. 제가 이제 어, 어, 명예퇴직을 한 다음에는 다시 대학원을 이제 꿈에 그리던 대학원 합창지를 공부를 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합창지를 마치게 되었고, 어, 음, 지금은 이제 합창지자로서 이제 다양하게 음.
대단하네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와, 대단하시네요. 우리 보통 뭐 클래식에서 어떠한 그렇게 어, 가르치는 교수가 되셨다 이렇게 그런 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부유하게 자라고 뭐 그런 어, 그런 경제적인 걱정 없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여기 앞에 계신 최은선 교수님이야말로 우리 학교 같은 이 학교에서 학생들한테 멘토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어, 제가 그냥 이렇게 들어봐도 굉장히 음악적인 재능이 풍부하신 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저야말로 할 거, 할 줄 몰라서 하나만 했는데요. 여기 뭐 반주, 지휘, 그러면서도 그 성실함으로 이렇게 교편 생활을 그렇게 지속할 수 있지 않으셨을까. 그건 진짜 우리한테는 어, 메시지가 큰 것 같아요. 귀감이 되시는 그러한 분인 것 같고. 그러면 지금 이제 현재 활동은 어떤 활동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네. 어, 제가 이제 연세대학교를 나왔는데요.
어,
어, 이천십이 년도에, 십이 년도에 이제 졸업한 지 이제 이십오 년, 이십오 주년이 되는 해였어요.
네. 음, 네.
그때 이제 친구들이 모여서 합창단을 만들었습니다. 합창단을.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천십사 년부터 어, 연세대학교 합창단 이름이 이제 아마란스 합창단인데 아마란스 합창단 지휘를 하게 된 거예요.
음. 와.
네, 그때 어, 사실 전공하는 친구들은 거의 없었고 이제 아마추어 친구들하고 같이 음악을 만들어가는 재미가 굉장히 어, 있었는데 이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내가 지, 제가 지휘를 했고요. 어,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사실 아마추어 합창단들의 그 구성원이 대부분 어, 사회적으로 굉장히 영향력 있는 활동을 하는 친구들인데 음악이 너무 좋아서 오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교제하고 음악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제가 추구하는 음악은 사실 프로랑은 아마추어 합창단은 네, 사실 그렇게 따라갈 수는 없잖아요.
음.
프로를 따라갈 수는 없어서 저희가 제가 생각하는 거는 감동을 주는 음악, 하면서 즐거운 음악, 그래서 예, 그런 음악을 추구하면서 퍼포먼스, 그래서 저는 기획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요.
음. 음. 음.
기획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그다음에 어, 뭐 퍼포먼스, 그다음에 뭐 다양한 악기 연주 이런 것들을 같이 끼워 넣으면서 재밌게 연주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아마란스 합창단 사 년을 지휘하고 나서는 또 뜻있는 친구들하고 함께 중창단을 만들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끌레르 중창단이라고 어, 아까 잠깐 그 말씀드렸던 아마란스 합창단의 이제 아마란스라는 뜻은 어, 꽃 이름인데 불멸의 꽃, 네, 시들지 않는 꽃이라는 뜻이고요.
와. 네. 네. 음. 와.
예, 또 이제 제가 최근에 활동하고 있는 중창단 이름은 끌레르인데 끌레르는 빛이라는 불어입니다.
음.
빛이라는 뜻을 가진 불어.
아.
그래서 이제 어, 음악을 통해서 이제 어떤 빛으로 역할을 감당하고 싶은 그런 취지를 갖고 만들어서 지금 활동을 하, 하고 있고, 아, 그다음에 이제 작년, 아, 작년이 아니구나. <laughs> 지, 지난 아, 십일월에 정기 연주 겸 이제 창단 연주를 했고요.
음. 어. 십일월.
네, 그리고 또 사랑의 교회에서 초청을 저희 어, 중창단을 초청을 해주셔서 네, 그래서 이제 어, 또 한 스테이지 공연을 네, 했습니다.
네. 음.
그리고 또 이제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거는 네, 교회 성가대 지휘죠. 네, 네,
와, 참. 근데 지금 시대가, 시대가 지금, 어, 교수님 같은 그러한 생각을 가지시고 이제 활동하시는 분의 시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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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그러니까 교수님이나 저나 어렸을 때는 정말 클래식은 하는 사람만 하고 지휘는 하는 분만 했었는데 지금은 어, 우리나라가 정말 문화적으로는 많이 성장했으니까 네, 전공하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런 분들이 음악을 말씀하신 대로 어, 감동을 주고 또 즐기고 그러한 그 분야가 엄청, 엄청나게 지금 저변이 생겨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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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마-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그러니까 아마 우리 학교에서도 이렇게 합창 지휘로 뭔가 공부를 하게 되면 우리 때는 정말 무슨 합창단이 대단한 합창단을 지휘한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했지만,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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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지 않지요, 지금은요.
아, 요즘은 굉장히 합창단이 사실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렇죠.
음,
그만큼 이제 합창단 지휘자도 굉장히 많이 필요한 신, 네, 시대가 되었고요.
필요하죠. 아,
그다음에 사실 얘는, 어, 옛날에는 저희 때는 사실 지휘, 합창 지휘과라는 게 없었잖아요.
그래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지휘 전공자가 아닌 음악을 전공한 사람들이 네, 지휘를 많이 했는데 이제 합창 지휘가 생겨서 체계적으로 이제 합창 지휘에 대한 전반적인 걸 공부할 수 있고요.
맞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런 사람들이 저는 이제 합창지휘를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교수님의 열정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에 머무르지 않고 정말 그 어? 학생 때는 학생 때 또 어, 교편을 잡고 계실 때도 계속해서 본인의 꿈을 계속 가지고 어, 그 열정이 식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의 교수님이 계신 것 같아요.
음, 음,
아마 우리 학교 학생들한테 합창지휘를 전공한다면 그 학생들한테 멘토의 역할이 충분히 가능하시고 만약에 그 학생들이 주저주저 한다면 해주시고 싶으신 말씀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네. 음, 어,
학생들이 참 아마 지휘 내가 해야 되나? 나 아무것도 몰라. 그리고 내가 이걸로 돈 벌 수 있나? 이런 생각 들거든요, 사실 학생들은.
네, 그렇죠. 네, 근데 저는 지금 제가 제일 잘하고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일이 이제 합창지휘 하는 일인데, 어, 사실은 제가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남예종의 교수로 또 임용이 됐잖아요.
음. 네.
근데 사실은 이제 교수 임용에 대한 꿈이 있었던 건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교수가 되었던 것은 그냥 제가 좋아하는 일을 삼십 년 이상 꾸준히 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주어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네, 그리고 합창지휘는 정말 재밌는 것이, 네, 어, 정말 그, 네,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죠. 네, 굉장히 쉽진 않아요.
아, 그럼요.
네, 그러니까 시창 뭐 악보를 보고 부를 수 있어야 되고 또 귀를 가지고 들을 수도 있어야 되고, 네, 또 가르치는 재능도 있어야 되고 또 엔터테인먼트, 예, 그 역할도 해야 되고, 어, 그러니까 엔터테이너 엔터테이너 역할도 해야 되고, 네, 그다음에 이제 뭐 사실은 뭐 그 기본 지휘 뭐 아무나 할 수 있다고 하지만은 사실 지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음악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럼요. 그렇죠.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양한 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어, 그 전공이 저는 이제 합창지휘라고 생각을 하고요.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굉장히 매력적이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사람들하고의 어떤 그 소통이 되지 않으면 또 할 수 없는 일이 혼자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같이 서로 소통하면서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음악 그 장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점점점 더 음악에 대한 사람들의 욕구, 네, 그죠.
음, 음.
음악, 미술 이런 쪽에 굉장히 욕구가 많아지고, 네, 아마추어도 사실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그 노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중창단, 합창단이 굉장히 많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합창지에 대한 네, 훨씬 더 많은 그 필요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음,
네, 아주 아주 실질적인 얘기를 한다면은 그 경제적인 문제도 사실은 친구들이 아, 졸업하면은 합창지에서 돈을 벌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네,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네. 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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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그렇군요. 와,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정말 본인이 좋아서 해야 된다. 이 말씀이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어요.
네, 네, 네.
어, 학생들이 자기가 평생 그게 좋아서 하는 일이 아니면, 그쵸.
그렇죠.
그걸로 끝맺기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예. 그리고 직업이 되려면 좋아하는 것 플러스 또 이 시대에서 필요로 해야 되는 거고.
네. 그렇죠. 네. 근데 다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두 가, 네, 두 가지가 잘 맞으면, 네, 네.
네, 아, 지금으로서는 한 백 년은 승승장구할 수 있는 지휘라는 교과목이 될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교수님의 그런 여러 활동들이 사진을 지금 준비해 오셨거든요.
네. 네. 음, 네.
한번 뵙겠습니다.
네.
네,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어, 이 공연 포스터는 어, 제- 제가 이천십사 년도 제이 회 정기 연주회를 마치고, 네, 그때 이제 관, 어, 관객으로 오셨던 분이 어, 오케스트라 한번 같이 한 스테이지를 협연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네, 이천십오 년 봄에, 이천십오 년 봄에 그 오케스트라 이름이 누벨이라는 거 기억을 하는데, 누벨 오케스트라랑 같이 저희 아마란스 합창단이 한 스테이지, 네, 협연한 그 포스터입니다.
네. 어, 네. 아, 와. 어, 네. 네. 와, 화려했겠어요.
네, 네.
네.
네, 또, 또 새로운 경험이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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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와.
그다음에 이 두 번째 포스터는 찾아가는 음악회였는데 정규 연주회가 아니라, 네, 그, 그 저희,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어, 시니어스 타워라고, 네, 어른들이 같이 이렇게 공동체 생활을 하시는 그런 곳에 계시는데, 네, 거기에 찾아가서 이제 어버이날 즈음 해가지고, 네, 어른들을 모시고 저희가 사랑해요, 함께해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머니라는 주제를 가지고 공연을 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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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음. 너무 의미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어, 저 마지막에 저희 어머니가 나오셔가지고 저한테 꽃다발을 주셨는데, 그러니까 마지막 앙콜곡이 Mother of Mine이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끝나고 나서 저희 어머니께서 꽃다발을 어, 가지고 나오셨는데, 제가 엄청 울었죠.
어, 네. 아, 네.
네. 근데 왜 울었냐면, 저희 어머니는 이제, 어, 저, 저를 일곱 살 때부터 피아노를 가르치셔가지고, 어, 이제 제가 아주 유명한 피아니스트가 되는 것이 저희 어머니의 꿈이셨어요.
아, 아,
네. 그런데 이제 대학 때, 어, 어, 너무 피아노를 오래 치니까 치기 싫어가지고 고등학교 때 작곡으로 전과해서 대학을 작곡 전공으로 갔잖아요.
어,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대학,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 네.
재능도 많으세요.
대학 때 이제 가정 형편이 좀 어려워지면서 이제 현장에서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으니까 엄마가 굉장히 속상해 하셨어요.
<laughs> 음, 음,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어, 이제 오십 이후에 이렇게 이제 또 무대에서 활동을 하니까 너무 감, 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엄마가.
아, 당연하죠.
자랑스럽게 여기시고. 그래서 엄마가 이제 꽃다발을 들고 나오시면서 엄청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럼요. 네. 네.
아, 이 곡은 이천, 어, 이것은 이제 이천십오 년, 이 영상은요, 이천십오 년, 네, 저희가 이제 어, 합창단을 제가 이 년차 지휘를 하고 있었는데 좀 자신감이 붙은 거예요.
<laughs> 영, 네. 네. 음.
그래가지고 제가 어, 그 예술 전문 티비죠.
아,
아르떼 티비.
아, 네.
아르떼 티비에 제가 좀 제안서를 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저렇게 공연을 하고 있는데 혹시 티비에 저희 그 녹화를 해주실 수 있는지 그랬더니 이제 그쪽에서 저희 그런 그 공연했던 그런 자료들을 보시고 아, 좋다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이천십오 년부터 십칠 년까지 삼 년 동안 아르떼 티비에 나와서 저희 정기 연주를 이제 촬영을 해주셨고요.
음, 네. 네. 와, 네. 어, 어, 네. 아, 대단하십니다.
네, 그런, 네, 그렇게 했습니다.
네.
또 다음 영상이요.
아, 네, 네. 이 다음 사진은 어, 어, 제가 이제 지휘하고 있는 교회 어, 성탄절 네, 칸타타 연주 모습입니다.
네. 네. 아. 네.
네.
그 삼십여 년 한, 네, 교회에서 지휘하신, 네.
네, 그렇죠. 교회에서 지휘했던 이것은 이제 이천십칠 년도 네, 이건 사진 아마란스 정규 연주의 사진인데요.
어, 네.
네, 이것은 이제 주제가 이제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했는데 일 부는 어, 엄마의 뒷모습이었고 그다음에 이 부는 이제 크리스마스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리멤버 크리스마스였는데 근데 이제 크리스마스 곡을 부르면서 저희가 이제 어, 율동을 했다고 해야 되나요?
아.
뭐 아무튼 네.
어, 네. 아, 재밌어요.
해서 네, 굉장히 네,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줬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거에 관련된 포스터가 지금 초록색 네, 배경으로 한 이 포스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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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재밌게 영상, 사진 봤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진짜 다양한 활동을 하시고, 지금 최근에 또 사진까지도 이렇게 활동들에 대한 그런 사진을 너무 잘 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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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 한번 영상이 준비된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도 제오 회 아마란스 정규 연주회 영상인데요. 어,
아,
천사들의 노래가, 네, 천사들의 노래가라는, 네, 맨 처음에는 이제 아카펠라로 시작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피아노 반주가 들어가는 네, 그런 곡입니다.
네, 네, 네,
제가 굉장히 아끼는 곡인데 친구들이 너무 연주를 잘해 주어서 네, 네, 소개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네. 어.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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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영상은 저희가 이 시간은 좀 짧으니, 네, 링크를 걸어놓고, 네, 함께 공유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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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이렇게 너무 다양한 곳에서, 그리고 어, 지금 지난 과거에 그러한 다 발자취들이 또 하나가 돼서 지금, 지금의 어, 최은선 교수님이 계신 게 아닌가.
네, 네. <laughs>
또 말씀하신 것처럼 또 어, 뒤에는 또 부모님이 헌신적으로 이렇게 어, 정신적으로 예, 어, 뒷바라지를 해주신 것들이 내 지금의 어, 이 자리를 마련을 해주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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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또 어, 저희 이 시간에 꼭 해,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세요.
네, 네. 어, 제가 어, 굉장히 오랫동안 음악을 했잖아요. 일곱 살 때부터 음악을 했고 또 어, 이십삼 년간 교사를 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합창단 지휘는 어, 거의 삼십 년을 했고요. 네, 그래서 네, 저희 학교에 오시면 <laughs> 제가 아주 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아, 음악에 뭐 기본이 없다 해도 제가 이제 아주 기초부터 뭐 시창 청음, 음악 이론, 뭐 화성화, 합창 문헌, 지휘 테크닉에 이르기까지 네, 잘 네, 가르쳐 드릴 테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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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학교에 많이 오시면 좋겠어요.
네.
아, 정말 너무 행복한데요.
네.
오늘 이 시간이 어, 학생들한테는 뭐라 그럴까요?
네.
요새는 이렇게 깊이 한 우물을 파는 것도 중요한 일인데 또 지금의 시대는 이렇게 융합의 시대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뭐, 뭐 이과와 문과까지조차도 그 계열이 없어지는 그러한 학교들이 지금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또 뭐 대다수의 학교들이, 대학들이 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정말 어, 필요하신 그러한 자리에서 어, 교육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러한 교수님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네네네. 예. 음.
그리고 또 이렇게 어, 어려운 시간, 바쁘신 시간, 연말에 시간 내주셔서 어, 이렇게 와주시고 또 좋은 또 후학들을 위해서 말씀해 주시니까 정말 너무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어, 지휘에 있어서 지휘는 이거다. 한번 하나의 말씀을 <laughs> 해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휘요?
<laughs> 네.
네, 정말 종합음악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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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합음악이고, 어, 어, 모든 음악이 그렇지만, 정말, 네, 그 사람의 마음을 깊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네, 최고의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네, 지휘는 완전히 또 다른 하나의 나의 음악, 또 어, 함께하는 음악을 딱 만들어내는 그러한 분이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거에서 종합 음악이라고 또 딱 말씀을 해주시는 네, 이 시간이 너무 소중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즐거웠습니다.
네, 저희 학교에서 네, 많은 후학들 또 배움을 주시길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으셨습니다.